신약성경 팔십일 면에 있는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삼 절로 오십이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곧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무리가 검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이미 그들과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아 단단히 끌어가라 하였는지라. 이에 와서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하고 입을 맞추니 그들이 예수께 손을 대어 잡거늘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으면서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성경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한 청년이 벗은 몸에 베 혼이불을 두르고 예수를 따라가다가 무리에게 잡히매 베 혼이불을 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성전의 경비병들에게 붙잡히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그들에게 붙잡히는 사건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당신이 나아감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어서 보면 많은 사람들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유월절에는 하지 말자, 민란이 날까 두렵다라고 해서 그날은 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유월절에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유월절에 양으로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도 그냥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미문이라고 하는, 미문은 아름다운 문인데요. 이 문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통과하고 또 어 이렇게 뭐 마차나 이런 것들이 통과할 수 있도록 아주 크고 위대하게 잘 만들어져 있었던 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는 양의 문이라고 하는 곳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 양의 문은 일반적으로 노동자들과 그리고 땔감과 그리고 또 양들을 잡아서 들어가는 곳이 양의 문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곳으로 들어가신 이유는 바로 내가 유월절의 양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바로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바로 그런 면에서 주님께서는 이제 이 감람산에서 이렇게 잡히셔서 나중에 끌려가시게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예수님께서 달리실 때 가룟 유다가 나가서 예수님을 팔고 경비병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암호를 짜서 예수님이 누군가를 가리키는데 예수님에게 나와서 안부 인사를 하면서 입을 맞춥니다. 입을 맞췄다는 말은 입술을 맞췄다기보다도 아마 얼굴을 대고 이렇게 허깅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인데요. 이 당시에 인사법이 그러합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를 드렸지만 오늘날의 인사법은 악수를 하는 것으로 많이 바뀌어지긴 했습니다만, 이 악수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이 허깅을 하면서 남을 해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 악수라고 하는 것은 내 손에 당신을 해할 것 손이 없, 것이 없습니다. 이런 의미로 악수가 주어졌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가까운 사이의 인사는 허깅하는 겁니다. 끌어안고서 가슴과 가슴이 맞대고 볼이 볼을 닿아서 당신과 내가 하나가 됩니다. 이런 인사법이 지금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유럽이나 또는 이렇게 남미 쪽에서는 이 인사가 가까운 사람들끼리는 굉장히 뜨겁게 하는 그런 인사를 볼 수 있을 것인데요. 바로 제자는 어떤, 오늘 가룟 유다는 어떠했느냐? 사실 예수님을 팔려고 하면서도 거리낌 없이 예수님을 끌어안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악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악한 사람들의 특징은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일반적인 사람들은 내가 저 사람을 환영하지 않는데 가슴을 닫고 인사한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불편하거든요. 그런데도 오늘 사단에게 영향을 받고 또 예수님을 팔기로 한 가룟 유다는 아무렇지도 않게 예수님에게 나아가서 가슴으로 껴안고 또 입을 맞추면서 안부를 전하는 그런 정말 악한 모습, 양심의 화인 맞은 모습에 보여주고 있는 것을 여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오늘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또한 말씀하시는 내용이 있는데요. 사십칠 절에 보시면 어, 예수님은 아니고 이제 그 내용들이 보면 곁에 서 있는 자 중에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라. 어, 예수님께서 분명히 베드로와 요한을 데리고서 기도의 자리로 가시면서 깨어 있어서 너희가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나타나는 것이 혈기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즉 기도로 아버지의 뜻을 구하였다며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하고 또 해야 되는가를 알았을 텐데, 오히려 여기 사람 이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다른 복음서에서는 베드로로 나와 있지요. 그래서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종인 말고의 귀를 떨어뜨리는 그런 혈기를 내밀었던 모습을 오늘 성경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하기 위해서는 기도로 준비가 되어야만 합니다. 기도로 준비가 되지 아니하면 자기 혈기가 드러나기가 쉽고 또 자기 의가 드러나기 쉬운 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강도냐, 내가 도둑이냐, 너희가 어떻게 검과 몽둥이를 들고 와서 나를 잡으려고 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성전에서 평소에 가르치고 있었는데 그때도 너희가 잡을 수 있었는데 그때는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그들을 부끄럽게 만드시는 것이죠. 즉 그들이 결국은 남 몰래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죠. 즉 그들이 정당하면 어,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구속영장을 가지고 정당하게 낮 시간에 예수님을 구금하면 되는데 오히려 그들은 새벽에 와서 어, 또 더군다나 한두 사람도 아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렇게 행하는 것은 너희들이 불법을 행함을 스스로 자인하는 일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시는 내용들입니다. 결국 지도자들의 비겁함을 또한 지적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여기서 가르치고 계시는 것은 당신이 힘이 없어서 그들에게 끌려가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성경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십니다 라는 것을 분명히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은 그냥 당신의 힘이 없고 도와줄 사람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계획대로 당신이 나아가셨음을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서 이제 모두가 다 도망가지요. 그런데 한 청년이 홑이불을 덮고서 예수님을 쫓아가다가 잡힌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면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을 그 시간에 두려워서 모두가 다 도망가 버렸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즉 위기의 순간에 진짜 신앙의 모습이 드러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마가가 당시에 일 차 독자라고 하고 있는 마가 공동체에게 이야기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즉 베드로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창피한 일이죠, 이 일이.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이었고 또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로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오늘 핍박의 현장에 있는 이들에게 우리의 지도자였던 제자들조차도 기도로 준비되지 않았고 그러면 위기의 순간에 다 이렇게 배신하고 도망을 갔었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괜찮습니다가 아니에요. 이렇게 도망갔는데 나중에 성령을 받고서 그들의 목숨을 바쳐서 복음을 전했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신앙생활하다가 세상의 무게와 또한 핍박으로 인해서 잠깐 여러분들이 믿음이 떨어지고 또 때로는 무너졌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지도자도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일어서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메시지를 여기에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가지만 삶의 자리에서 삶의 무게 때문에 또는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그 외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혹시 모른다고 도망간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자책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어, 위대한 사도들조차도, 예수님을 모셨던 그들조차도 예수님을 배반하고 다 도망갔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을 경험하고 그들이 다시금 끝까지 이겨냈던 모습들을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는 메시지이지요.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우리도 비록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일어나면 되는 것으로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신앙은 오뚜기 신앙이 되어야 된다, 이런 표현을 썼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 삶의 무게가 나를 짓눌러서 믿음이 무너졌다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나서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